안녕 안녕, 나는 야하닝이.
곡궁 먹고 그 식탐 그거나 좀 해야겠다. 야 드론 나왔는데 제발 식탐.
난 할 수 있어요.
아니 뭐 카사디 있는 사람이 없냐? 아 있다. 좆됐다. 야 뽀삐 어떻게 샀냐?
망치의 매운맛을 보여드리죠.
어? 식탐이 안 되면 용병으로 간다? 이거 다 빼드네. 근데 용병이 없잖아. 이건 또 어떡하냐?
난 할 수 있어요.
이거 사면 안 돼. 사면 안 주네. 아씨. 아까 6원 먹었지? 근데 용병이 없는데? 헷갈리네. 아, 아, 후유.
바짝 길을 밝혀줘.
근데 이제 뭐를 하지? 그게 문제네. 이제 뭐 하지?
보라탱 밑줄 님 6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아, 라테가 6개월 구독 뭐야? 근데 이제 하도 용병 많이 해가지고 이제 할 것도 없다. 뭐하냐? 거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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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거결로 좀 가고 싶은데. 3거결 뭐 바이 3성 막 그런 거 괜찮지 않나? 킨서 서공 이제 하나 챙기죠. 아 맞다, 또 도전자 할까? 레네타 좀 할까? 일단 여기서 갱플하고. 형 영상 너무 늦게 올라오는 거 아니? 그거는 나한테 한 게 아니라 씨. 너무 그렇지. 아니야 재밌어. 아직 다 안 봤잖아. 야 근데 너무 풀딜로 맞는다. 아픈데 이제. 어 바이 났다. 오 쉣. 오오오 얘까지?
아, 야야야, 진짜 싹 다 풀디? 왜 이렇게 빨간데?
대역전극입니다. 감동적인데요.
너무 아픈데? 갱플이 나와야지 일단 오용병을 탈 거 아니야. 바로 나오네. 빨리 나오자. 야, 이러면 오용병이 안 되잖아. 레벨업 해야겠네. 바이한테 줄 수는 없잖아.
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.
여기서 연운템 나오면은, 아, 좀 애매하네. 자동 제국이다. 검?
망치의 매운맛을 보여드리죠. 바짝 추적 중.
야, 근데 싹 다 풀팀 맞으니까 너무 아픈데, 이제? 나 죽을라는데, 벌써. <laughs> 그래서 벌써 죽을라는데?
자, 이제 시작하지.
조합 아이템 2개. 근데 저격밖에 없다, 먹을 게. 너무, 너무 진있네. 야, 근데 이거 이제 한 대 <laughs> 맞으면 죽겠다. 야, 아니면 뒤집게 먹는 건 어때? 어차피 폰에 나올 것 같지 않냐? 그냥 뒤집게 먹자.
적 위치 확인.
아, 고서가 나오네.
길을 밝혀줘.
무대가 날 기다린다.
슬슬 재밌어지겠는데?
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.
아, 근데 터트렸다. 근데 이걸로는 못 터트릴 수가 없죠. 애쉬도 사가지고 6저격 좀 갖고 와야겠다. 뒤지게 먹었다 라고 할 뻔. 완성 아이템이네. 근데 이제
무대가 날 기다린다.
가서 뭉개버려!
아, 근데 이러면 근데 진짜 먹긴 하겠다. 아, 근데 이거 <laughs> 씨발 이거는, 아니 이거는 못 먹을 수가 없어. 아, 근데 이거 무조건 먹지. 야, 이거 상식적으로 무조건 먹을 수가 없어. 말도 안 되지 이거. 씨, 못 먹으면 못 먹을 수도 있네. 아, 아니지, 말도 안 돼.
학살자의 보두에 매달아 버려라.
아, 됐어.
슬슬 재밌어지겠는데?
아, 이거 빼야겠노.
지튜브의 청자님 애드벌룬 34개 감사합니다. 모아왔어.
야, 삐로, 뭐야? 야, 뭐야? 니코 왜 이렇게 많아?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아니, 아이템이 너무 많은데? 씨, 브레이커? 야, 진짜 3거결 바이 3성 되겠는데? 야, 일단 서풍 하나 빼고. 야, 진짜 이거 3바이, 바이 3성 그 가자, 바로. 아, 잠시만. 야, 내가 죽겠는데? 아, 살았다. 잠시만. 일단은 니코 3개니까 다음에 곡궁을 먹고.
바이 삼성을 노려야 되는데 어떻게 바이 삼성 노리지 이거?
다음 표정은?
48원? 지금 레벨업을 할까? 아, 좀 불안하긴 하지. 피가 좀 없어가지고.
가실까요?
한 걸음 한 걸음 내 운명은 내가 만들어.
빠른 발에 빠른 총.
아, 쬐어야 되나? 바이가 없네. 바이 삼성을 찍어야 되는데 이거 뭐 어떻게 찍냐? 이거 찍고 싶어도 찍을 수가 없네. 와, 야 근데 삼글 <laughs> 아니 근데 이거 진짜 그냥 할 생각 없었는데 씨발 이게 되네?
감정이 뒤섞여 있다니까.
아니 근데 진짜 할 생각이 없는데 난. 아니 근데 바이가 나와야지 뭐 바이를 찍든가 말든가 하지.
시작해볼까?
바이가 없네. 뭐? 아니? 연미복을 하나 만든다? 미쳤네. 야 뒤집개를 먹자. 아 근데 이거, 아 근데 이거, 아 그냥 곡궁 좀 빠찡코로 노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아 포원에부터 만들고 거결은 좀 생각해봐야겠다. 근데 중요한 건 바이가 없다는 거.
누가 먼저 죽고 싶?
제리 나왔다.
빠른 발에 빠른 총.
슬슬 재밌어지겠는데?
제리는 나왔는데 그게 없네.
난 타협하지 않는다.
바이.
어디 두들겨 볼까?
강화를 한 마리 더 넣자고? 오케이.
이게 내 소명이다.
거결을 어떻게 구하냐. 일단 바이는 일단 조금밖에 안 남았거든? 아 바이가 아니라 바이는 한 4마리만 있으면 돼. 이게 그니까 8마리 때 5마리 때 4마리가 아니라서 좀 쉽게 나오긴 하고. 유독 근데 바이가 좀 안 나오긴 해. 와 존나 세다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미쳤네. 니코 세계 어떡하냐. 바이. 와, 야, 근데 존나 고민되네. 대장간을 먹어서 바이를 템 주냐, 아니면은 재료 꾸러미를 먹어서 곡궁을 노리냐. 이거 둘 중 하나인데. 핫!
영혼의 형상 바이. 그것도 나쁘지 않지.
돈만 받으면 그만인걸.
근데 바이가 없네. 헛! 아, 근데 바이가 진짜 안 나오면 어떡하냐? 아, 근데 존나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이거 씨발, 야, 삼성 되면 존나 안 죽겠다 이거. 오, 존나 세.
돈만 받으면 그만인걸.
딱 바이 이성만 되면은 돈 모을 수 있거든요? 와, 근데 제리가 더 빨리 떴어. 제리 삼성각을 볼까? 아, 근데 난 솔직히 구렉 갈 생각이 없어가지고.
역시 전장에는 온갖 감정이 뒤섞여 있다니까.
왜냐면 여기가 구렉 가서 제리 찾을 건데, 연미복이. 혹시 내가 좀만 돌리자, 바이.
제국은 충분함 정도로 세워지는 게 아니라고.
아, 근데 존나 안 나오네.
언제든 준비돼 있어.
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.
충분함 정도로 세워지는 게 아니라고.
이제 놀아볼까?
바이 3마리만 좀 어떻게 못 구하나, 씨발. 아, 근데 바이 쓰는 사람 없어가지고 나올만한데. 바이 3마리만. 아, 억제 아니야. 바이 3마리? 바이 3마리. 바이 2마리?
고통을 알려주지.
2마리만 나오면 돼요. 아니면 지금 찾아서 한 마리만 딱 뽑은 다음에
궁수 앞에서 까불다간 내 뿔에 찔릴 거다.
그냥 하나 먹어서 니코로 붙일까? 아, 니코가 아니라 그걸로 붙이면 되잖아.
무대가 날 기다린다.
아니 근데 지금 아니면 바이 삼성 찍을 자신이 없다. 바이 삼성 찍자. 밤에 방송 안 하냐고? 밤에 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방송을 안 하는데 라고 할 뻔. 바이! 어쩔 수가 없지. 이게 없네.
서풍보다는 피바라기 뭐.
빠른 발에 빠른 총.
배신이라 너무 뻔하군.
아니 근데 공지를 아니라 저번에는 근데 진짜 하루는 왜 못 켰냐면 내가 진짜 하루는 딱 방송 킬라고 했거든? 근데 방송 킬라 했는데 유튜브 테러 당해서 내가 유튜브 삭제하고 왔어. 아, 유튜브를 삭제한 게 아니라 그 유튜브 지우고 왔어. 진짜 한 진짜 1000개 정도 댓글 테러 당해가지고. 아니 <laughs> 씨발 그래요가 아니라 진짜예요 진짜로. 뭐 구라를 칩니까 진짜로.
라탱 밑줄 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아니 근데 이러다가 근데 진짜 제리부터 뜨겠어. 부사? 제발 바이 제리 아무거나. 바이 한 마리 남았다.
어디 두들겨 볼까? 처리 완료.
비슷한 거 나왔네. 바이. 바이 찍었다. 조폭으로 제리 두 마리만 주나?
어디 두들겨 볼까? 이제 놀아볼까?
오케이, 일단 슈퍼바이 완성. 이거 일단 유튜브가 딱 시계 뽑아놓고. 오케이, 다 뽑았네. <laughs> 씨발. 야, 금방인데 유튜브? <laughs> 생각보다 금방 찍는데? 뻥. 생각보다 약한.
라탱 밑줄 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뻥. 오, 야.
엄마 나 방송 탔어.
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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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야, 존나 세긴 하다, 근데.
제대로 보여줄걸?
이러면 이제 두 번째 이제 제리까지 좀 보자. 아, 그건 제리는 좀 보기 힘들구나. 살짝, 아니, 저격수 바이까지 주는 건 어때, 님들? 저격 바이 한번 줘볼까? 자석 제거기 두 개 있으니까 저격 바이 어때? 그래도 6저격 바이면은 좀 세지 않을까? 거결 하나 뺀 다음에.
한번 줘보자 한번. 저격바이 어차피 제리 계속 나오네.
빠른 발에 빠른 총.
한번 줘보자. 뭔가 운명인 것 같아. 그러면 거결, 저격, 형상 해가지고 거결은 제리 주고 6저격 바이를 해보자. 어차피 죽어나가니까 제리 삼성 이건 안 되네.
내 목소리를 따라와.
아, 그거 이거 팡 할 때 이것도 저격수 통하나? 아, 솔직히 뭐 맛이 있다 뭐.
후려쳐줄까?
쇼진 제리 해줄까 아니면 누구? 좀 잘못 썼다. 아, 맞다, 이거 해야 되는데.
각오해!
또 썸네일 뭐 나중에 나오겠지 뭐. 뭐 모르겠다. 근데 솔직히 별 볼일 없다. <laughs> 야, 제리 삼성 찍을걸.